안녕하세요. 루크입니다. 네, 오늘은 인간관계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. 나는 혼자서 괜찮아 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, 인간이 혼자로서 살 때에 생기는 문제들이 참 많죠. 그중 하나는 이제 고독함, 외로움을 들 수가 있겠는데, 제가 예로 들자면 최근에 이제 뵌 분 중 한 분인데, 60대의 이제 아주머니로서 최근에 자신의 딸과 그리고 이제 딸의 자녀들이 같이 방문을 하셨는데 많은 시간을 같이 지내시고 나서 이제 그 딸과 그 가족들이 다 이제 돌아갔습니다. 그리고 나서 참 상실감을 느끼신 것 같으세요. 이제 감정을 설명을 하시는데 이제 마음이 떨어지고 뚝 떨어지는 것 같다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그 표현은 이제 우울감, 외로움에 대한 표현을 그렇게 하시는 것 같으세요. 이제 뭘 하러 밭에, 그러니까 이제 자기 가든에 이렇게 나가려고 해도 조금 뭘 하러 나가려고 해도 갑자기 마음이 툭 떨어지는 듯한 느낌 때문에 힘이 쫙 빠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특히 한국 분들의 그 우울함을 이렇게 표현하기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그렇습니다. 이제 혼자 조금 이제 시골 쪽에서 이제 부부로서만 살고 계신 큰 집에서 이제 부부로 사시니까 참 외로움도 느끼실 만도 한데, 그래서 더더욱 인간에게는 역시 혼자 살기 위해 만들어진 생물이 아니다. 인간은 주변에 가족, 친구들이 필요하다. 특히 크리스찬, 넌 크리스찬 이라도 모두 다 인간은 주변에 가족과 친구들과 형제 자매들이 필요하다. 건강한 정신을 이제 계속 갖추기 위해서는 정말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, 이 인간 관계라는 것을 계속 맺고 도와가며 사랑하며 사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포인트로 오늘 이 비디오에서 이제 그것을 포인트를, 포커스를 맞추고 싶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이제 최근 들어 더더욱 이제 혼자 살고 혼자서 다 뭐든지 할 수 있는 세상이 돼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더더욱 이제 힘을 내야 되지 않나. 특히 크리스찬으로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. 내가 너에게 주는 계명은 새 계명, 물론 새 계명이 아니지만 다시 한번 부각해서 말씀하시는 그 계명이 가르침이 바로 서로 사랑하라 그것입니다. 그게 바로 그리스도교이죠. 그게 최고의 계명 아니겠습니까? 하느님, 신을, 모든 것을 창조하신 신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으로 빚어진 이 인간을 사랑하시는 신을, 하느님을 사랑하고 우리 주변의 이웃과 사람들을 모두 사랑하는 것, 그것 아니겠습니까? 네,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서 주변의 가족이나 뭐 친구들이나 조금 이렇게 메시지라도 보내면서 이렇게 관계를 계속 그 친분을 맺고 서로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좋으셨으면 라이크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